자, 조장님께서요. 한 분 찍어서 한 분 찍어서 같이 찍으시고요. 조구호까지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일조 조장 전효정입니다. 네, 일단은 일조는 어, 저희 이름은 에스지 워너비고요. 어, 여기서 S는 사이먼 S랑 G는 가펑클의 G로 해서 유명한 전설적인 그룹을 본따서 에스지 그룹인데요.
가펑클.
저희들, 저희들은 조고를 먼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조 조구 준비! 야! 준비됐나요? 시작! 스마트한 일조! 목표는 금메달!
아이고 마빡이야.
어, 저희 일조는 이제 평창 올림픽을 기념으로 해서 금메달을 이제 G를 금메달로 했기 때문에 따로 금메달을 딴다는 목표로 이왕 하는 거 일 등을 저희 일조가 가져가는 걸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일조 금메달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조 조장을 맡은 신영식입니다. 네, 저희 조 이름은 열폭 이조고요. 어, 열정적으로 폭발하듯이 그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는 의미로 열폭 이조 했고요. 어, 그리고 조구호는 일할 때도 놀 때도 우리는 열폭입니다. 일단 저희 조구호 외침과 함께 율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뒤로 돌아. <laughs> 선글라스 안 껴?
이조구호 시작!
일할 때도 놀 때도 우리는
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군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삼 조, 삼 조 조장 맡고 있는 이동희입니다. 어, 조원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서기를 맡고 계시는 손윤희 양입니다.
박수.
장성주 조원 소개하겠습니다. 윤미아 조원 소개하겠습니다. 이창선 조원 소개하겠습니다. 항상 뭐 처음 이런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의 명칭은 열정으로 하삼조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된 마음으로 열정 만땅, 감동 만땅으로 구호를 정했습니다. 조유!
발사!
어, 시작!
열정으로 하삼.
열정으로 하삼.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뭐, 뭐?
조구호 하겠습니다.
조구 시작. 하나된 마음으로 열정 만땅 감동 만땅.
좀 처음에 좀 어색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